청년도약계좌, 청년들의 목돈 마련을 돕는 새로운 금융상품. 최근 은행 예적금 금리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상대적으로 금리가 높은 청년도약계좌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다. 이 계좌는 정부의 기여금과 비과세 혜택이 제공되어 청년들이 목돈을 마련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. 특히 올해부터 정부 기여금 규모가 증가하면서 많은 청년들이 가입 문의를 하고 있다. 청년도약계좌는 5년 동안 매달 일정 금액을 납입하면 만기 시 본인의 저축액과 은행이자, 정부 기여금을 함께 받을 수 있는 상품이다. 월 납입 금액은 1,000원부터 70만 원까지 선택할 수 있으며 월 70만 원씩 적립할 경우 만기 시 약 5천만 원을 모을 수 있다. 현재까지 누적 162만 명이 이 계좌를 개설하였다. 이 계좌는 연소득 2,400만 원 이하인 경우 최고 연 6%의 금리를 제공하며 소득이 이보다 높을 경우에도 연 5.5%의 금리를 적용받는다. 또한 총 급여가 6천만 원 이하인 가입자에게는 정부 기여금이 지원되며 모든 가입자에게는 이자소득세와 농어촌특별세가 비과세된다. 이러한 혜택을 고려할 때 실질금리는 더욱 높아진다. 올해부터는 만기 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더욱 늘어난다. 금융위원회가 월 최대 기여금을 24,000원에서 33,000원으로 확대했기 때문이다. 총 급여 2,400만 원 이하 가입자가 월 70만 원씩 5년간 가입할 경우 최대 5,061만 원을 받을 수 있다. 이는 연 9.54%의 일반 적금에 가입한 것과 유사한 효과를 보여준다. 총 급여 3,600만 원 이하와 4,800만 원 이하 가입자에게도 각각 최대 4,981만 원, 4,956만 원을 받을 수 있다. 청년도약계좌는 5대 은행국민, 신한, 하나, 우리, 농협과 기업은행의 모바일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만 19세에서 34세 사이의 개인소득 총급여가 7,500만 원 이하인 경우 가입할 수 있다. 1인 가구는 이달 20일부터 다음 달 14일까지, 2인 이상 가구는 다음 달 4일부터 14일까지 계좌를 개설할 수 있다. 각 은행마다 급여 통장, 카드 실적 등에 따라 우대금리를 제공하므로 유리한 조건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. 또한 주택을 생애 최초로 구입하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있을 경우 중도 해지도 가능하며 이 경우에도 소정의 이자와 정부 기여금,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. 한편 하나은행이 보건복지부와 협약을 통해 제공하는 청년내일저축계좌는 청년이 10만 원 이상 적립할 경우 최대 30만 원의 정부 지원금을 추가 적립해주는 상품이다.
가입 대상은 만 19세에서 34세 사이에 근로사업 소득이 있는 수급자와 차상위 가구, 가구 중위소득 100% 이하 청년이다. 이 상품은 3년간 매월 10만 원 이상 50만 원 이하 적립 시 최고 연 5%의 금리를 제공한다. 신한은행의 청년 처음 적금은 만 18세 이상 39세 이하 청년이 가입할 수 있으며 1년 동안 매월 최대 30만 원까지 자유롭게 입금할 수 있다. 이 상품의 최고 금리는 연 6.3%로 청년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다. 청년도약계좌와 기타 청년 금융상품들은 정부의 도움으로 청년들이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.